안녕하세요, 효파루파입니다. 안녕. 오늘은 제가 한번 vlog를 오랜만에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켜봤거든요. 오늘은 제가 이제 공연이 이틀 정도밖에 안 남아서 공연 리허설이 있는 날이에요. 그래서 리허설 하러 지금 도착을 했는데 노잼일 수도 있지만 본업하는 여자의 그런 vlog, 제가 또 무용을 전공을 하고 있으니까 한번 담아보려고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제가 이따가 다시 영상을 켜볼게요. Hi hi.
리허설 당일 아니
아니지, 공연 이틀 전. 공연 이틀 전이고요. 저희는 지금 리허설 하기 12분 전입니다.
바퀴벌레.
바퀴벌레 씨 계시고요. <laughs> 제가 시강이 요 구두 한번 보여주세요.
지금 이제 한 5분 남았어.
리허설 하고 오겠습니다.
언니 그거죠?
vlog 찍으러 가요.
그다음에 짐 다 가져가야 돼요.
리허설 할 때 영상을 켜볼게요.
이게
리허설 끝났다.
제 더러운 엉덩이를 보세요.
우리는 이틀 뒤에 공연이고 12시간 뒤에 연습을 합시다. 오늘은 8월 20일 화요일 8시 50분.
다 오손이 안 하네. 와, 뭐야?
저희 후배들이 있었어요. 자랑.
우린 준비한 게 없는데?
자랑을. 우리의 자랑.
잘하자 우리.
잘하자. 우리 이렇게 다 같이 모아서 이렇게 해요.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후배들이 줬어요.
야, 민주야, 네가 좋아하는
잘못됐네.
잘못된 거야? 아니 아닌데 아닌데.
나 왜 이랬지? 너무 배고파서.
아니 이거 얼마 전에
그래 잘 때렸다. 언니 이거 영상 찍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럼 저희가 말하는 거 들어가요?
근데 이거 뭔가 배그 걸릴 것 같아요.
아,
그냥 미국 갈 것 같아가지고.
미국?
아.
우리 이따가 미국.
아니 그럼 여기다 <laughs> 언니 먹방 유튜버야.
혹시 먹방 찍어요?
우리 무용과 아니야? 우리 몸 아무도 안 털고.
쟤네 왜 다
아?
네, 안녕하세요.
언니 저도.
오늘 필수.
필수.
어제가 진짜 필수였다? 어제 다리 퉁퉁 부어있더라.
맞아. 어제 너무 오래 서 있어가지고.
근데 아침에 발바닥이 진짜 아팠어요.
와, 나도 그냥 온몸이 다 아팠어. 나 알배기였어, 온몸에. 나 여기 나 여기 어깨 왜 이렇게 아파? 나도 어제 나 생각보다 되게 그치?
뭐예요? 저 요가리가
뭐라고 기도해. 너네 딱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내
야, 벌써 고관절 아픈데?
내 거랑 비슷해. 우리 한 두 번만 하는 거 아니야?
응? 근데 내 배 붙어 있는 거 같지 않아?
저는 살짝 작년 생생 때.
야, 니 무슨 벌레 보듯이 나가지고 나 깜짝 놀래.
왜? 저는 너무 더러웠어.
죄송해요, 진짜. 아니, 제가 이걸 이렇게
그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저는 이걸 들었을 뿐이에요, 진짜.
갑자기 제 바지를 들더니 이걸 제 팬티 바지 안으로 넣.
근데 이거 넣는데
아, 너 넣었어. 이렇게 들으니까 들어간 거예요.
근데 난 얘 벌레 보듯이. 아니, 진짜 더러웠어. 이게 넣는데 그러니까 여기 Y존에 이게 딱 들어가가지고.
약간 주르르 내가.
더러웠는데.
끝, NG, NG.
드레스 리허설 끝.
드레스 아닌가?
아, 맞다, 맞다, 맞다. 조명 리허설 끝.
하나, 둘, 셋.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M 현대무용단 화이팅! 헤어 끝. 어떡해. 내 얼굴 진짜 못생겼어.
너랑 내
무대 한 20분 전입니다. 지금 두 번째 팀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세 번째로 무대 보시고 올게요.
하나, 둘. 아직!
아니!
공연 끝났다.
무대 부시기 성공.
아지랑이 아지랑이 아지랑이.
다시. 아지랑이 아 지렸다 해야 되는데. 아, 그럼 다시.
아지렸다. 아지렸다.